안녕하세요. 소망화분입니다. 오늘은 저렴하고 예쁜 화분들 많이 준비했어요. 요 아이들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 화분입니다. 첫 번째 화분은 이렇게 예쁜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롱분이고요. 한 개에 팔천 원입니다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입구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종이컵 들어갔을 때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크기 조금씩 차이 날 수 있고요. 요 칠십 번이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. 한번 재볼게요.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입구 팔 정도 나옵니다. 요 아이가 제일 크고요. 크기 조금씩 차이 납니다. 칠십일 번은 요렇게 빨간 목단이 그려져 있고요. 칠십이 번 파란 목단, 칠십삼 번 보라 목단, 요 아이는 파란 목단. 요렇게 네 개 세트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육십팔 번, 육십구 번, 칠십 번 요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롱분입니다. 종이컵 크기 비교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 다리 구분 요렇게 생겼고요. 뒷면은 이렇게 화이트, 깔끔한 화이트입니다. 한 개에 팔천 원 롱분이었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칠십오 번 세트 어, 리본 다발분이고요. 요 아이들 크기 재볼게요. 크기 십오 점 오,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, 입구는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요렇게 생겼고요. 요 아이들 딱 한 세트 있습니다. 칠십오 번 리본 다발분 세트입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 종이컵 크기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고요. 이 아이들도 많이 갖고 왔는데 지금 딱 두 개 남아있어요. 한 개에 만 원이고요. 크기 십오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전체적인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십사 점 오 조금 안 되고요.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앞에 이렇게 빨간 꽃이 그려져 있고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뒤에는 노란색. 노란색이 산뜻해서 너무 예쁘고요. 요 프릴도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 가성비 화분 크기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고요. 한 개에 만 원 노란 꽃분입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약간 이런 빈티지 느낌의 코사지 꽃분입니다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입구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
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화분입니다. 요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달려 있고요. 요런 색깔, 유약 처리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차이 있을 수 있고요. 크기 조금씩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요 아이들 칠십칠 번 한 개 만 원이고요. 코사지 꽃분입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 수입 화분이에요. 요 아이들 가성비인데 귀여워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화분이고요. 칠십팔 번부터 볼게요. 팔 번은 돼지 세트입니다. 종이컵 크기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 높이가 십이, 입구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의 화분입니다. 종이컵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고요. 이렇게 돼지가 살짝 입체적으로 그려져 있는 튀어나와 있는 화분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리도 짧은 편 아니고요. 이 아이들 칠십팔 번 돼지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칠십구 번 세트 병아리분이고요. 이 아이도 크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칠십구 번은 병아리가 살짝 이렇게 입체적으로 있는 화분이고요. 전체적으로 약간 녹색, 하늘색 이런 톤이고요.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귀여운 병아리 세트 칠십구 번이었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 팔십 번 세트고요. 이 아이는 집 화분입니다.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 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. 종이컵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 앞에는 이렇게 입체적으로 문, 나무 창문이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화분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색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아이들 밝은색, 어두운색 해서 팔십 번 한 세트 만 원입니다. 화분입니다. 요 화분도 추천하는 화분이에요. 한 개 만 원이고요. 꽃나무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붙어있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요 아이도 물레분이라서 크기가 조금씩 차이 있을 수 있어요. 얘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조금씩 차이 있을 수 있고요. 색깔은 빨강색, 파랑색 있고요. 노랑색, 주황색 있습니다. 이 주황색은 한 개밖에 없어요. 요 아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. 팔십사 번 주황꽃, 팔십삼 번 노랑꽃, 팔십일 번은 빨간꽃, 팔십이 번은 파란꽃입니다. 요 아이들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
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고요. 한 개에 만 원, 꽃나무분이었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도 저렴이 추천분입니다. 이 아이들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 번이고요. 각각 한 개씩밖에 없습니다. 이 아이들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종이컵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화분입니다. 이 아이 앞에 이렇게 유약이 흐르는, 흘려서 이렇게 멋지게 표현했고요. 굽이랑 물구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뒷면 또한 이렇게 유약이 흐르는 모양으로 생긴 화분입니다. 팔십오 번, 팔십육 번, 팔십칠 번이고요. 팔십칠 번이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. 이 아이 크기 재보면 십오 센티미터 쪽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이 아이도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들 크고 저렴해서 추천드리는 화분이에요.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 번 각 한 개씩밖에 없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미니분 세트고요. 팔십 번 세트, 팔십구 번 세트, 구십 번 세트입니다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 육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팔십구 번 세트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종이컵 크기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 색상은 요런 약간 다홍색, 분홍색, 노란색 이렇게 한 세트고요. 크기는 물레분이라서 조금씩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리랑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팔십구 번 세트고요. 구십 번 세트입니다. 요 아이들은 요런 느낌의 들국화 뭐 요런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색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꽃수레 화분이에요. 수입 화분이고요. 요렇게 꽃과 바퀴가 이렇게 입체적인 화분입니다. 뒷면 이렇게 생겼고요. 크게 한번 재볼게요. 크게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, 입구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사이즈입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되고요. 종이컵 넣었을 때, 종이컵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구십이 번은 이렇게 예쁜 노란색이고요. 구십일 번 이렇게 파랑색, 구십삼 번은 핑크색, 구십사 번은 이렇게 빨간 꽃이 폈습니다. 구십사, 구십삼, 구십일, 구십이 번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있고요. 지금 분홍색은 두 개, 파란색은 두 개, 노란색은 한 개, 빨간색은 한 개 있습니다. 요입니다. 다음 화분은 양이분이고요. 요 아이들 개당 구매하시면 만 원인데 이거 네 개 세트 할인해 볼게요. 일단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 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이 아이들은 크기 칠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입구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조금씩 물레분이라서 차이가 있습니다. 한 개는 만 원인데 이렇게 네 개 세트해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좀 크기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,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요렇게 양이분은 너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화분이니까 설명은 이렇게 길게 드리지 않을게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 아이들 한 개 만 원, 네 개 삼만 오천 원 양이분 세트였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오, 백, 영, 팔, 구 이렇게 총 다섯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들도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. 살짝 둥근 사각이에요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입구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크기, 요 아이도 역시 조금씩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. 왜냐면 물레분이기 때문에 크기 조금 차이 있고요. 구십구 번은 튤립 꽃다발이 그려져 있고요. 백 번은 이렇게 예쁜 빨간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뒷면은 화이트고요. 굽이랑 요 화분 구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영 번 빨간색 꽃다발, 팔 번 노란색 꽃이 그려져 있는 예쁜 화분입니다. 구십구 번도 빨간색 꽃다발이 그려져 있는 예쁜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조각해서 판 화분이라서 손이 많이 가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한 개 만 이천 원. 그러니까 크기 비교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화분이고요. 아까 요 아이랑 같은 공방의 화분입니다. 요 아이가 마지막 화분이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망화분이었습니다.